아, 날씨 오랜만에 좋네.
음, 아주 좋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안녕하세요, 도리입니다.
오늘 간만에 날씨가 화창해서 우리 옆 동네까지 원정 <laughs> 산책을 나왔습니다.
한 이틀 동안 비가 엄청 왔거든요. 엄청은 아닌가?
어, 엄청은 아니야.
이틀 동안 비가 좀 쉬지 않고 내려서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산보 좀 나왔어요.
얼마 전 우린 일본에서 집 구하기라는 주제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었다. 그날은 일본에서 자기 집을 마련하기 위해 필요한 일련의 과정들을 이야기하는 자리였는데 우리 둘이는 일본살이 10년 만에 영주권이 나와 3년 전 지긋 이곳 사이타마의 아담한 단독주택 하나를 마련할 수 있었다.
이 동네가 우리 처음에 이 동네로 이사 오려고 그랬지?
음, 그치. 처음에 여기를 찜해놨었는데 들어갈, 그러니까 입주하는 시기가 너무 늦어갖고 우리랑 안 맞아서 지금의 동네로 이사 왔지.
어느 누구에게나 마찬가지겠지만 내 집을 마련한다는 것은 일생일대의 큰 공사일 것이다. 게다가 내 집 마련에 대한 집착이 아예 DNA로 박혀있는 우리 한국인으로서는 꿈의 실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그래도 벌써 이 동네, 동네는 아니지만 이 동네에 이사 온 지 3년이 넘어가네.
그치, 3년.
응.
야, 우리 <laughs> 앞으로 30년 더 있어야 돼.
어. 30년 동안 여기 알바께 해야 돼. 못 나가.
어,
그러네. 아유. 그래도 동네가 멈춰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 개발되니까 앞으로 30년 동안 살만은 할 것 같아.
30년을 살더라도 환경이나 그런 게 중요하잖아, 사실.
음. 그래도 개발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아이들이 동네에 늘어난다는 게 이 마을의 발전이요, 미래요, 희망이요.
음,
아유.
야, 여기도 딱 중간에 맨션 같은 게 있네.
어, 저희가 도쿄에서 여기 사이타마로 이사 오기 전에 바로 이사 왔어야 되는데 한 1년 정도 방 두 개짜리 이런 이것도 맨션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 음. 맨션인데 좀 목조식의 맨션?
음, 그때 둘째 아들이 중3이었지?
음,
중3이어갖고 도쿄에서 다니던 학교에서 졸업은 하고 이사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1년 동안 이런 주택에서 1년 살았는데 정말 좁았거든요. 그런데도 여기가 10만 엔이 넘었지.
그치.
월 10만 엔이 훌쩍 넘는 월세였어요.
그래서
원래 저희가 회사에서 도쿄살이 할 때는 주택 지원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 월세가 맨션이었는데 한 20만 엔이 훌쩍 넘었었어요.
20, 어,
그런데도 버틸 수 있었던 게 그나마 지원을 해주니까. 근데 저 맨션에 살았을 때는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제 회사 지원비, 주택 지원비가 끝나고 저희 그냥 월급에서 살아야 됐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최대한 저렴하고, 저렴하고, <laughs> 저렴하고, 어,
예, 예. 1년 살 수 있을 만한데 그런데도 10만 원이 훌쩍 넘고 또 관리비 들어가고
어. 그래도 우리 싸게 얻은 거였어, 그나마.
근데 그 월세 비용이나 매달 지금 저희 30년 동안 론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 금액이랑 일치하니까 같은 돈을 월 나가더라도 내 집이 남는 게 낫잖아요.
그치. 그 무엇보다 이사 안 하고 이사 갈 걱정 없이 이제,
그치. 음, 그치, 그치. 우리가 집을 살 때 좀 고민이 많았잖아.
음,
처음에 일본에 왔을 때는 막연하게 이제 나이 들면 한국으로 돌아가야지, 돌아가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또 아이들이 크다 보고 또 우리가 여기에서 경제적으로 자리를 잡다 보니까 한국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게 섣불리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집을 산다는 건 여기에서 그 군대용어로 뭐지?
그치.
말뚝 박는다고 그러나?
음, 말도 방, 음.
평생을 말뚝을 박아야 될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샀지?
일단은 집 이사에 대한 걱정이 없어지고 또 위층 아래층 그런 층간소음이라든지 그런 거에도 자유로워지고 뭐 벽에 뭐 못 하나 박는 것도 자유로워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음. 아, 그러니까 월세살이를 한다고 뭐 저희가 월세살이를 한 10년 했죠.
어, 그치?
11년? 했는데 월세살이에 뭐 서름이 있다는 것보다 집에 벽 하나 못 바꾸니까
그리고 2년마다 그게 은근히 신경 쓰여. 갱신하는 게.
예, 2년마다 또 갱신, 부동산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어,
전세값 갱신하듯 부동산 그 재갱신을 해야 되는데 그 갱신 비용이 한 달 월세값을 또 내야 돼요.
한 달치.
그게 암묵적인 그 월세살이의 서름이죠.
그렇다. 우리도 일본에 와서는 쭉 월세살이를 했었다. 10년이 넘는 월세살이였으니 매달 내 월세값만 계산해도 아마 수도권의 자그마한 단독주택을 구입할 정도의 큰 밑자금이 될 수 있었을 것이다. 물론 매달 내는 월세가 아까워 몇 년을 살더라도 땅값이라도 남기고 싶어 집을 사려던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니다. 다만 일본의 주택은 사자마자 똥값이 되기 때문에 투자의 가치는 없다. 하지만 외국인이 영주권 없이 집을 사려면 선수금과 높은 대출이자를 감당, 결국 우리는 10년이 지나 영주권이 나오자마자 우린 속전속결 그냥 바로 질러버렸다.
하지만 어떤 분은 왜 하필 일본에서 집을 사냐. 지진으로 막 위험한 데다가. 그리고, 어, 그리고 일본 집은 사용한 만큼 감가상각비만큼 뚝뚝뚝 떨어지지.
댓글로 간혹 그런 글들이 있지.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집을 산다는 건 일본에선 만션을 빼고는 좀 힘든 구조 같아요.
어, 그치? 땅값도 안 올라. <laughs> 근데 우리가 투자 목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주거용으로 같은 월세 값으로 대출금 넣는 식이니까 뭐 하다못해 땅값은 남잖아.
그치. 아이들한테 물려줄 건?
땅.
하다못해 거기다가 무너뜨리고 집이라도 지을 수 있는 데인데 또 그것도 돈이 많이 들지.
음. 뭐 그냥 없애고 주차장이라도 하나.
어.
어, 오빠 저 뒤에가 우리 그때 우리가 살았던 맨션 스타일이다.
어, 그리고 우리 아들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저런 집이야.
아, 저희 아들 큰아들 사회생활 한 지 2년 차인가?
어, 이제 2년 차지.
2년 차인데 다행히 회사에서 그 회사도 주택지원비가 있어서 저런 곳에서 지금 一人暮らし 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 일본의 사회초년생들은 월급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거든요.
어, 되게 작아.
거기에서 또 야증비로 저렇게 월세가 나가니까 아휴, 그래요. 일본, 일본인들은 사회초년생부터 늙어 죽을 때까지 맨날 야증만 갚다가 끝나는 것 같아요, 인생이.
그게.
그러니까 저희 아들도 지금 월급을 타면 월세비 나가고
월세비, 통신비, 그리고 식비, 그리고 전기 수도 같은 거 하면 관리비 하면은 남는 게 없어.
관리비.
그래서 일본 젊은이들이 저축을 못 한대.
저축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젊은이들이라기보다는 젊은이부터.
음.
우리도 저축 못했잖아. 오빠 회사 다닐 때.
어. 에이, 저축이 뭐야. <laughs> 적자만 안 나서 다행이지. 아무튼 동네 조용하고 우리 동 우리 동네만큼 조용하고 독특하네 여기도.
주변을 보면 일본인들은 사회 초년생이 되면서부터 가정을 꾸리는 중장년층이 될 때까지 평생 월급의 절반을 집값으로 낸다라는 말들을 한다. 그건 아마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면서 회사 근처에서 월세살이를 시작하고 나이가 들어 가정을 꾸리더라도 매달 내는 월세는 대출로 바뀔 뿐이라는 사실이다. 결국 짧으면 60세, 길면 80세까지 대출을 갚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이다. 그래서 평생 월급의 절반을 집값으로 지출한다는 말은 고단한 일상의 푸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매달 마주하는 현실인 것이다. 그럼에도 일본인들이 주택을 구입하려는 이유를 보면 그 1위가 집값이 아까워서라고들 하는데 평생 집값을 갚으며 살아가던 부모님의 집을 물려받아 살아가던 결국 집은 개인이 삶의 기반을 마련해 줄 뿐만 아니라 가족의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일 것이다. 아마 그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그 긴 시간 어려움을 감수하고서라도 내 보금자리 하나를 마련하려 그 애를 쓰는 것 같다. 우리도 그랬고 가까운 미래에 우리의 아이들도 그럴 것이고 말이다.
가끔 이제 뉴스에 보면 일본인들이 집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월세값이 아까워서
똑같네 우리랑.
그런 게 당연한가?
어, 당연한 거지.
근데 또 의외로 이렇게 보면은 그 집을 굳이 사야 되나? 그러니까 집을 안 사려고 하는 사람도 꽤 되는 것 같아. 우리나라는 일생의 목표가 집 장만이, 내 집 장만이잖아.
음. 아니 일본도 마찬가지였대. 집 사서 그거 팔고 돈 벌고. 근데 일본은 부동산 버블로 크게 한번 뒤었잖아.
아, 그 1970, 80년대?
어, 10억짜리 대출 끼고 집을 샀는데 1억으로 떨어지니 아직도 10억 대출금 계속 갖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
어. 아, 그 트라우마가 좀 생기긴 하겠다.
어, 그 집에 대한 트라우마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집을 안 사는 사람이 꽤 되더라고.
그렇지. 우리도 10억 주고 샀는데 그 1, 2억으로 떨어지면 평생 진짜 손해보는 대출금을 계속 갚는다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야, 뭐 1억짜리 집을 살면서 10억 원어치 <laughs> 돈을 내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음. 아, 완전히 속은 기분이겠다.
어, 그러니까 집을 산다는 거는 거의 부모님 원수를 <laughs> 용서하는.
음. 그러네.
뭐 어찌되었든 타국에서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것이 가족뿐이었던 우리에게 내 집 마련이란 의미는 단지 투자의 목적이 아닌 우리 가족들의 보금자리를 영원히 간직하고자 하는 목적이 더 컸었던 것 같다. 비록 집값이 뚝뚝 떨어진다 해도 주변의 땅값이 말도 안 되게 확 오른다 해도 남은 여생 누구의 어떠한 간섭도 없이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이 공간이 주는 의미가 우리에게는 더 크기 때문이다. 물론 땅값이 오른다면 그 의미가 더 배가 되겠지만 말이다.
하다 때다.
야, 여기 봐.
여기 한 집이야?
어.
독특하다.
우리두리 브이로그.
어?
야, 여기
포스트랑 명패를 집 가운데 저렇게 해놓고 개방감 있게.
주차장도 많고 저기 충전 코드도 있어.
우와, 여기 그거 있나 보다.
테슬라?
어, 테슬라 있나 보다.
전기. 이게 택배 박스야.
오빠 저런 데다 택배 넣어본 적 있어?
어, 개인주택인데 택배 박스 넣어주세요 하면 대부분 이런 데야.
아, 우리도 이런 택배 박스 열면서 살아야 되는데 맨날 집어넣는 사람이 되네.
어.
저기 천막도 예쁘다.
저런 천막은 우리도 할 수 있어.
천막 정도? 근데 우리 오늘 동네 집 투어야?
어.
어?
그냥 산책하면서 맨날 똑같은 집만 보다가 이런 집도 한번 봐야지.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동네 주택 구경 시켜주려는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운 좋게 뭐 일본의 주택이란 주택 모형은 다 보여드릴 수 있는 동네네 여기가.
본의 아니게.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 우리 집 스타일이다. 그리고 요 창고 둘이가 그렇게 원하는 <laughs> 창고.
이, 이 창고가요 집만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은근히 여러분 그렇게 예쁘지는 않죠.
어,
이게 그 우리바 그 파는 곳에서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어.
근데 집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 별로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
그리고 우리는 넣어놓을 게 없어, 저 안에.
그렇지, 가자.
그 일본에 은근히 검은색 집이 꽤 있어.
일본의 검은색 집이 약간 고급스럽다라는 이미지가 있잖아.
음, 음, 나름 여기도 단지 하나로 이렇게 쭉 조성한 것 같네.
음. 여기에는 집과 집 사이의 차간 거리가 얼마나 됩니까?
이거 한 5m, 4, 5m.
5m? 아유, 전문가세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긴 땅만 분양했고 집은 각각 건설사 따로 해서 졌네. 이런 것들은 우리 같은 우리 우리 집 만든 건설사 이런 거 보면 분위기가 싹 달라.
어. 집 하나하나가 굉장히 매력 있어.
어, 우리도 주문주택이면 좀 뭔가 세련되게 했을 텐데.
아, 일, 그럼, 어. 그러고 보면 오빠, 이 주문주택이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면 이게 디자인학과, 건축학과 나올만 하겠다.
어, 어, 어. 음, 근데 그런 것도 있어. 이렇게 템플릿화 돼 있어서 이제 고객이 이렇게 보면서 카탈로그 보면서 이런 스타일로 하면은 여기에서 조금 이제 바뀌겠지. 이런 나무는 대세네. 집 현관을 가리면서
음. 개방감 있고.
어, 이런데 여기 타운이 이렇게 땅, 땅만 이렇게 분양을 해서 이 땅 위에 주문주택을 하는
여기 딱 집 한 채 지을 공간 남아있네.
어, 딱, 어. 이게 안 팔렸나 봐?
근데 여기 지으면 저 뒷집의 조망권은 완전히 끝나겠다.
음, 그러네. 별로겠다.
아, 여기 타운 이쁜데?
어, 여기 꽤 나무를 많이 해놨다. 이런 거, 나는 이런 식의 한 그루 딱 돼 있는 나무가 좋거든.
음. 음. 저희가 요런 나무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쁘잖아요. 그래서 나무를 좀 가격을 알아봤는데, 어, 나무는 비싸기도 비싸지만 또 운송하기도 되게 고롭더라고요.
어. 우리 차로 운송하면 돼.
이렇게 높은 나무는 차에 못 실잖아.
이렇게 꾸벼갖고.
오빠 이건 자동차 맞아?
음.
이렇게 조그매네?
야, 진짜 오래된 차 같다. 저게 약간 티코?
어, 어, 되게 예뻐. 경, 스포츠 경차 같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차에 관심 있는 분 많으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티코 스타일이다. 보통 이렇게 택배 박스, 우편 박스, 초인종 이렇게 3, 삼종 세트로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맨 밑에가 택배, 우편, 그 밑에 초인종?
어, 어. 그리고 여기는 돈 모아서 했나 보다. 쓰레기.
어, 어, 이런 거 처음 봐요.
우리 그물로 달아놓잖아.
어,
까마귀나 고양이 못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낫네.
어. 여기는 되게 모던하다.
여기는 두 집이 사네. 두 세대가.
일본에는 보면 저기 보면 명패가 두 개 있잖아요. 이세대 주택. 예를 들어 부모님과 자식 간에 같이 살고 싶은데 대문은 다르게. 다른 집인 듯 같은 집, 같은 집이든 다른 집.
어. 뭐 1층은 뭐 부모님, 2층은 자식집.
어, 근데 그런 집 치고 되게 현대식 건물로 모던하다.
이런가? 어.
나도 화단을 이렇게 이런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싶었거든. 근데 이거 시공사에서 해준 거지.
그치?
여러분, 우리 집 화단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 수 있어?
아유, 아서가. 나 이 타구가 마음에 든다, 야.
어, 차고도 이쁘고 반사 거울도 있고.
어.
여기 집들이 정말 예쁘네.
어, 이 뭐랄까, 되게 고급지다. <laughs>
저기 앞에 우드덱 보이지?
어.
어, 이게 시공사에서 해준 건가?
어, 저거
저게 조립식이지?
조립식 같아.
여러분 저기는 우드덱은 조립식이고 저희 집에 있는 거는 핸드메이드입니다.
야, 이거 같은 시공사에서 해줬나 봐. 말뚝 받고 앞에 화단.
오, 저런 식이야?
어, 요거 요거 지주석을 달고 그 위에다 기둥 세우고 되는 우리 펜스 개념이네, 펜스 개념.
음, 음, 매력 있네.
어, 여기는 집이 진짜 다 독특하다.
여기도 너무 예뻐.
어. 아무래도 여기는 진짜 온통 논밭이었어.
어, 어, 그랬다 그러더라.
허벌판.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이렇게 착착 바둑판으로 집을 짓기에 최적화된. 어, 여기 와이파이 인터넷 무료대 이용할 수 있는 건물이래.
어, 여기는 이꼬다테가 아니라,
어, 맨션이네?
아, 네오팔레스랑은 느낌이 다르네.
괜찮네. 뭔가 네오팔레스처럼 무료 인터넷 쓸 수 있는데 건물은 좀 보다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
네오팔레스가 뭐죠?
어, 일본의 먼슬리라고 월세 렌탈입니다.
저번 주에 라이브 하다 보니까 그 한국에도 레오팔레스가 들어왔다 그러더라고.
음. 어, 옛날부터 들어왔어. 내가 일본에 갈 때부터도 있었을 거야, 아마.
근데 그 레오팔레스는 한국의 먼슬리를 영업하는 레오팔레스지?
아니, 일본에.
아, 그럼 한국에서 레오팔레스에서 일본에 살 그 집을 계약하고 이렇게 들어, 아,
어. 그러니까 한국어 지원해 주는 거지. 유학생들 위주로.
어, 난 그건 몰랐네. 나로도, 음,
그래서 한국 지사가 있어서 일본어 못해도 한국에서 이미 계약 다 끝내고 일본 들어와서 살 수 있게끔.
유학하는 애들은 좀 편하겠네.
그치. 나도 개인적으로 처음 유학생활 한다면은 네오팔레스 같은 그런 먼슬리 회사를 추천하고 그러잖아.
음, 왜죠?
뭐 일단 유학이던 취직이던 일단 일본 왔을 때 그 동네가 어떤지는 외국인으로서는 전혀 모른다고.
그치, 지리적인 그런 분위기를 잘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한두 달 거기서 한번 살아보고 동네 분위기나 환경 보고 어 살아보니까 괜- 괜찮다. 그럼 계속 연장 계약을 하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계약 끊고 다른 데로.
음.
네오팔레스 같은 데는 한 달, 두 달 그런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편한 것 같아.
그러니까 한두 달만 살아보면 그 동네 분위기 익혀지니까.
음, 그치.
아우, 이 집은 되게 오래돼 보인다.
이것도, 어, 그러네.
와, 진짜 30년, 40년 어르신 사시네.
어, 아휴, 우리, 우리의 미래를 보는 것 같네. <laughs> 우리도 이렇게 자식들 다 출가하면 우리 둘만 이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음. 나중에는 우리 집 주변에도 또 새로운 디자인의 집들이 새롭게 들어오면 우리 집이 이렇게 낡아 보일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래도 뭐, 아이들의 손때와 우리들의 손때가 묻은 보금자리니까.
오빠도 저거 차로 배달하고 <laughs> 한 달 생활비 벌어오고 나는 안에서 아유 왔어 오늘 밥값 벌어왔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게 되고 아니면 저 안에 내가 없을 수도 있어.
어, 그래? 왜?
나는 이미 하늘나라로 가고 오빠 혼자 저렇게 살아야 될 수도 있어.
어,
외롭지 않겠어?
에이.
아내로
나는 저렇게 혼자 남으면 외로워서 못 살 것 같아, 오빠.
내가 먼저 죽을게 그럼. 아, 네가 먼저 죽어.
아니, 내가 먼저.
네가 먼저 죽어.
아, 근데 또 내가 먼저 죽기는 싫은데. 그러니까 우리 손 꼭 붙잡고 한날 한시에 죽어야 된다니까.
어.
어?
그래. <laughs> 아, 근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우리 길 잃어버렸다. <laughs> 여기가 우리가 가끔 자주 오는 야오코라는 슈퍼인데요. 다른 슈퍼랑 다른 대형 슈퍼, 뭐 이온이랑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물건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독특하고 재밌는 물건이 참 많아서 여기 자주 와요. 그리고 그 옆에는 세리아라는 백인샵이 있어서 자주 와요. 여기가 백인샵 맨날 보는 백인샵 뭐지?
다이소.
다이소 말고 세리아는 좀 더 다양하고 개인적으로는 세리아 백인샵을 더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세리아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 가정주부들은 다이소를 더 많이 찾는 것 같고 그래.
어.
물건들도 그런 것 같고, 한국에는 세리아라는 백인샵은 안 들어와 있죠? 다이소라는 이름의 백인샵만 있죠?
음. 일본이 요즘 다이소 같은 데는 촬영을 무제한 허가하더라고.
어, 그래요.
오히려 권장을 해, 다이소에서.
예, 예. 어, 지금 다 할로윈이라. 잠깐만, 오빠, 일로 와봐. 너무 예쁘다.
아, 할로윈?
응. 오빠 이런 거 어떨 것 같아? 우리 라이브 할 때 할로윈 데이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너 껴?
이렇게.
어, 주책이야. <laughs> 그래, 주책, 주택 맞다 그래.
어떨 것 같아? 우리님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의 일기 마이홈을 가는다는 것은 꼭 좋은 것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자랑했던 우리 집에 손수 설치한 핸드메이드형 펜스가 부실공사를 한 것인지 점점 앞으로 쓰러져 가고 있다.
찾았어?
응, 이거 우리 펜스 지지해줄 심.
고정 철사?
응. 그러니 결국 마이홈이라는 것은 둘이 말고 나에게 있어서 고생, 아니 내 손때가 안 묻은 곳이 없는 내 고생의 산물인 것이다. 앞으로도 쭉.
다 샀어?
어, 네. 오늘은 이거 <laughs> 구입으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아무튼 이걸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우리 뭐 벤또라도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 벤또 먹게?
어.
지금 몇 시야?
지금 1시 반 넘었어. 그, 뭐 밥하게?
그래. 여러분들 다음 주에 뵐게요.
빠빠이.